자, 26번 봅시다. 자, 다음 직선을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직선과 그리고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4가 될 때 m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일단 우리 평행이동한 직선부터 구해볼게요. 자, 우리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직선 구할 때 이전까지는 x, y를 평행이동한 점을 다시 x', y'로 나서 x'과 x 사이의 관계식을 구해서 풀었다고 하면 이제는 좀 더 빠릿빠릿하게 문제를 풀기 위해서 기계적으로 거의 공식을 이용하다시피 해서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직선의 방정식 대입할 때는 x는 x-m이 돼야 되고 y는 3만큼 평행이동하면 y-3이 돼야 한다는 우리가 앞에서 식을 여러 번 변형하면서 알 수가 있었죠. 얘를 우리가 그럼 이제 기계적으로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자, 그럼 평행이동한 직선 구하면 y 대신에 y-3이 들어가니까 y-3 equal 2 곱하기 x 대신에 x-m 넣어주고 플러스 3 쓰면 되겠죠. 계산하면 y-3 equal 2x-2m 플러스 3이고 좀 더 정리하면 y는 2x-2m 플러스 6이 되죠. 자, 얘가 평행 이동한 직선인데 이 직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래프 그리면은 뭐 이런 부분이 되겠죠. 이렇게 했을 때 직선과 x축, y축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 말과 같아지겠죠. 자, 이때 단 m은 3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자, 이 삼각형에서 높이가 뭐야? 높이가 직선의 y절편이랑 마찬가지죠. y절편은 어떻게 되겠다? y절편은 마이너스 2m 플러스 6인데 m이 3보다 작으니까 얘는 뭐가 된다? 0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따라서 y절편이 0보다 크니까 여기는 그냥 마이너스 2m 플러스 6이다 이렇게 높이를 쓸 수가 있겠고, 밑변은 어떻게 돼? 밑변은 직선의 x절편과 같네. x절편은 또 어떻게 구할 거야? x절편은 y에다 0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2x equal 6 마이너스 6 아니구나. 다시 쓸게요. 2m 마이너스 6이 되겠고 x는 뭐가 된다? m 마이너스 3이 x절편이 되네. 근데 x절편 같은 경우는 어때요? m이 3보다 작으니까 얘는 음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x절편은 음수니까 삼각형 밑변의 길이로 만들 때 어떻게 하겠다? 마이너스를 한 번 더 곱해줘서 양수로 만들어줘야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자, 그럼 그 둘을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X절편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마이너스 m 플러스 3이 되겠고 얘 곱하기 뭐가 돼? 높이 마이너스 2m 플러스 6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되겠죠. 얘 넓이가 4가 된다 쓰면 되겠네. 자, 그럼 여기서 2분의 1하고 여기 2, 6 약분하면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m 플러스 3의 제곱 equal 4가 되네. 그럼 이 식 전개하면 m제곱 마이너스 6m 플러스 9 마이너스 4는 0이 되죠. 자, 9 마이너스 4는 5가 되겠고 m제곱 마이너스 6m 플러스 5니까 인수분해하면 뭐가 된다? m 마이너스 1 곱하기 m 마이너스 5가 되겠네. 자, 이때 이걸 만족하는 m의 값은 1 또는 m은 5가 되겠고 이때 m은 3보다 작다 조건이 있으니까 5는 될 수가 없겠다. 따라서 26번의 정답 뭐가 되겠어요? 네, 1 나오겠네요.
자, 다음 넘어가서 이어서 27번 봅시다. 자, 점 1,1을 점 마이너스 1,k로 옮기는 평행 이동에 의해서 직선 L이 옮겨진 직선을 L'이라고 하자. L과 L' 사이의 거리가 1일 때 모든 K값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그러면은 먼저 1,1이 마이너스 1,k로 옮겨졌대. 이 평행이동 우리 뭘 얘기해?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1에서 마이너스 1이 됐으니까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 됐다고 얘기할 수 있겠고, Y축 방향으로는 1에서 K가 됐으니까 우리 K-1만큼 평행이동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 되면 X는 뭘로 바꿔줘야 돼? X 플러스 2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 알 수 있고, Y축 방향으로 K-1만큼 평행이동 되면 Y를 뭘로 바꿔줘야 돼? Y 마이너스 K-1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이 X, Y에 관한 식들을 어디다 대입한다? 직선 L에다 대입하면 평행이동한 L'을 구할 수가 있겠다. 자, 그러면은 L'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L'은 X 대신에 X 플러스 2, Y 대신에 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3 곱하기 X 플러스 2 거기에 마이너스 4 곱하기 Y 대신에 Y 마이너스 K 플러스 1 이렇게 써도 되겠죠? 얘 플러스 4 equal 0이다. 계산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3x 플러스 6 마이너스 4y 플러스 4k 마이너스 4 플러스 4 equal 0이니까 얘랑 얘랑 만나서 0 되고 L'은 뭐가 되겠다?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4k 플러스 6 equal 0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이때 이 L'이라는 직선과 L 사이의 거리가 1이라고 했으니까 두 직선 사이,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한다? L에서 우리가 임의로 한 점을 잡은 다음에 그 한 점으로부터 L'까지의 거리가 1이 된다. 식을 세우면 되겠죠? 이 한 점 뭘 잡을 거냐면 x에다 0 넣으면 y 1 되죠? 0,1 y절편을 한 점으로 잡을게요. 뭐 다른 점을 잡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럼 0,1부터 L'까지 거리가 1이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니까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죠. 이거 분의 절대값 0,1 대입하면 마이너스 4 플러스 4k 플러스 6 얘 equal 거리가 1이다. 이렇게 세우면 되겠죠. 그럼 분모는 5니까 넘겨주면 어떻게 돼요? 절대값 4k 플러스 2 equal 5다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얘가 가능한 k값 구하려면 4k 플러스 2가 5가 되거나 또는 4k 플러스 2가 마이너스 5가 되거나 이 둘 중 하나만 계산하면 되겠죠. 아니, 이 두 가지 경우만 생각하면 되겠죠. 우리 첫 번째 식부터 정리하면 4k equal 3이고 k는 몇이다? 4분의 3 나오네요. 그리고 아래 걸 정리하면 4k equal 마이너스 7이고 k는 몇이 돼요? 마이너스 4분의 7이 된다. 이때 가능한 모든 k값의 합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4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7 계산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4분의 4니까 그냥 마이너스 1 되네요. 네, 27번의 정답? 네, 1번 되겠죠.
자, 다음 이어서 28번 또 봅시다. 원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 직선에 의해서 원의 넓이가 2등분되었다. 이때 A, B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우리 원 같은 경우는 계산을 좀 편하게 해서 뭐라고 했어? 자, 평행이동은 결국은 크기나 모양의 변화가 있지는 않는다 얘기했어요. 뭐만 변화한다? 위치만 변화한다 얘기를 했어요. 그럼 우리 원이 평행이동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 크기, 반지름의 크기는 그대로 유지돼야겠고 원이라는 그 모양, 그 형태는 그대로 유지가 돼야겠죠. 다만 뭐만 바뀌더라? 그 원이 존재하는 위치만 바뀌더라. 그런데 우리 그 원의 위치를 항상 어떻게 표현했어? 원의 중심을 이용해서 표현을 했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원의 중심만 평행이동시켜주면 나머지는 그냥 반지름의 크기 그대로 원의 방정식을 세워주면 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얘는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1,2고 반지름이 4인 원이니까 A축이란다. 죄송합니다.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중심이 어떻게 변하겠다? 마이너스 1 플러스 A, 2 플러스 B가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때 반지름 그대로 유지해야 되니까 R equal 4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 근데 이 원이 어떻게 된다? 직선에 의해서 원의 넓이가 2등분되었다 얘기했어요. 자, 원의 넓이가 2등분되려면 이 직선이 어딜 지나야겠다? 원의 중심을 지나야겠다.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원의 중심 우리 이미 구해져 있고 얘를 어디에다 대입하면 주어진 방정식에 대입하면, 직선의 방정식에 대입하면 식이 성립해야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자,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2 플러스 b equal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 플러스 a 플러스 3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정리하면 2 플러스 b equal 플러스 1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 되겠고 a 넘겨주고 상수 한쪽으로 몰아주면 어떻게 되겠다? A 플러스 b equal 뭐가 돼요? 1 더하기 3 마이너스 2니까 2가 되네. 우리가 원하는 거 a 플러스 b 구하는 거니까 a 플러스 b 값 28번의 정답 4번 되겠죠. 자, 다음 넘어가서 29번 또 볼게요. 좌표 평면에서 원을 평행이동하여 다음과 같은 원을 얻었다. 이때 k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일단 주어진 원을 얘를 일단 표준형으로 한번 고쳐줄게요. 표준형으로 고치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 equal 뭐가 되냐? 4 플러스 9가 돼야 되니까 13 이렇게 나오겠네. 자, 여기서 우리가 평행이동을 시켜줘도 되지만 굳이 안 시켜도 아니, 평행이동을 시켜서 얘를 만드는 방법을 생각해도 되지만 우리 뭐라 그랬어? 평행이동을 할 때는 크기나 모양은 변하지 않는다. 여기서 k가 의미하는 건 반지름의 제곱이기 때문에 반지름의 크기는 우리 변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즉 k는 뭐가 돼야겠다? 원래 원에서의 반지름의 제곱인 13과 일치해야겠다. K는 13이다. 29번의 정답 5번 되겠죠.